안녕하십니까, 홍정식 목사입니다. 어제 갑자기 정부가 예배 외에 모든 모임을 모일 수 없다라고 하는 그 발표를 보고 아주 저희들이 굉장히 난감했습니다. 왜냐하면 다음 주 월요일부터 설곡산에서 모여서 다우나디 실바의 그, 아, 소저를 하려고 그렇게 계획을 했었는데 갑작스러운 발표 때문에 아, 우리들이 아주 멘붕이 왔었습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어떻게 이 일들을 해야 될까 하고 계속 기도해 왔었는데 오늘 아침에 하나님께서 제 마음속에 이런 마음을 주었습니다. 이번 이 설곡산에서 모이는 모임을 하지 말고 온라인으로만 해서 모든 사람에게 오픈하라. 그래서 학생들은 물론 아, 수업료를 내고 학점을 따시는 분들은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에 참여하지 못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번에 이 소조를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가뜩이나 코로나 때문에 지금 영적인 분위기가 매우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회적인 분위기도 대단히 좋지 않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 소조라고 하는 것은 영혼 육을 구원하는 것이고 깨끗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번 이 도나우드 실바의 그 소조를 통해서 이 나라의 영혼 육이 새로워지고 그리고 마치 황사 현상처럼 뿌옇게 끼어있는 이 나라의 영적인 현상을 완전히 소조로 깨끗게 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이 베델 Supernatural School의 이 소조를 여러분들에게 생방송으로 제공하면서 여러분들의 삶에 내적인 치유가 일어나고 여러분 안에 있었던 고질적인 것들이 완전히 바꿔지고 분위기가 바꿔지는, 그리고 정말 사랑의 언어로 인생을 완전히 새롭게 하는 그러한 놀라운 축복이 있을 것입니다. 모든 유튜브를 보는 사람들에게 이런 놀라운 축복이 넘치기를 선포합니다. 할렐루야!